그런데 만약 횡단보도를 건너는 중에 오토바이, 원래도 무섭지만 요즘은 더 무섭습니다. 배달 전성시대의 오토바이가 과속에 신호위반에 위험운전에 이런 무법천지가 없고 한마디로 도로 위에 폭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횡단보도를 건너는 중에 그런데 만약 횡단보도를 건너는 중에 재수없게 신호위반 오토바이에 치여 사고가 크게 났는데 오토바이 운전자가 능력이 없다면, 몸은 몸대로 상하고 보상도 제대로 받지 못한다면 피해를 당한 사람도 억울하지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은 오토바이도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배기량과 상관없이 모두 책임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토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에 대하여 전액 배상이 되는 종합보험에 가입된 경우는 십이 대 중과실이나 중상해 사망사고가 아니라면 형사처벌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이를 어겨 책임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자동차 관리법에 의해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되고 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주행을 하다 적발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해 말 기준 이륜차의 책임보험 가입 대수는 백십삼만 칠천오백칠십육 대로 전체 오토바이 대수의 절반에 불과하고 특히 종합보험 가입률의 경우는 겨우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이십오만 천팔백오십일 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토바이 두 대 중 한 대만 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오토바이로 큰 사고를 당하더라도 제대로 배상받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갑자기 불안해지시나요? 오토바이는 사고 위험이 높다 보니 보험료도 그에 비례하여 높을 수밖에 없고 연 이백사만 원 정도에 이르는데요. 이는 가정용 보험료의 열한 배이고 그러다 보니 보험 가입률은 떨어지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금액은 책임보험과 종합보험을 평균 낸 것이고 실제 종합보험은 그 보험료 수준이 무려 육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대에 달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에 정부는 책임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오토바이가 도로에 주행하는 것을 막기 위해 법을 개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는 보험가입 명령을 받고 일 년이 지나도록 보험가입을 하지 않는 경우 지자체가 직권으로 오토바이 등록을 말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토바이 소유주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지자체로부터 의무보험 가입 명령을 받으셨을 텐데요. 올해 칠월부터는 구청의 일방적인 등록 말소가 가능해진 것입니다. 오토바이 교통사고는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이만 건 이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배달용 오토바이는 한 대당 연 이 회 이상 교통사고가 나는 것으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이는 영업용 자동차 사고율의 일곱 배, 개인용 이륜차 사고율의 열다섯 배 수준에 해당되는데요. 요즘 배달료가 천정부지로 솟구치고 있는데 오토바이 운전사들도 그에 합당한 책임을 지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부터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오토바이는 구청에서 번호판을 직권 말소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며 오토바이와 보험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